안녕하세요. 어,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어, 혼자 비디오를 켜고 혼잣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뭐 영상을 딱히 안 찍은 이유는 어, 그냥 뭐 봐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뭐 그렇게 궁금한 사람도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안 찍었고요. 어, 굉장히 바쁘게 지냈어요. 그리고 제가 뭐 브이로그도 막 찍어보려고 했는데 제가 어, 장비빨은 좀 쓰거든요. 그래서 제가 고프로가 있어요. 그래서 고프로로 그거를 찍었더니 어, 너무 그 비디오 용량이 큰 거야. 그래서 이게 잘 안 올라, 편집도 <laughs> 잘 안 되고, 제가, 어, 제가 그러니까 고프로 사진기는 있는데 그거를 편집할 뭐 컴퓨터가 좀 없어. 내가 제일 최근에 산 컴퓨터는 어, 내가 아이패드가 있긴 한데 뭐 아이패드도 조금 약간 음, 너무 좀 느린, 내, 나한테는 너무 그게 느렸어. 그래서 뭐 잔뜩 찍어놓기는 하고서는 뭐 편집을 못 해가지고 못 올리고 있고요. 어, 오늘은 제가 어, 그냥 갑자기 생각 가만히 있다가 어, 이거 한번 얘기해보고 싶다 그래서 이제 카메라를 켰어요. 어, 제가 얘기할 거는 어, 영어이름, 영어이름 꼭 필요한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어, 저는 영어 이름이 없어요. 저도 영어 이름을 굉장히 찾으려고 노력을 처음에는 했었죠. 이제 외국에 살면 뭐 외국 사람들하고 얘기를 하면은 영어 이름이 꼭 필요한가 보다 뭐 이런 그런 느낌이 들잖아요. 나도 영어 이름이 뭔가 멋있어 보이고. 그래가지고 제가 한국에서 영어 학원, 뭐 회화학원 이럴 때 다닐 때는 뭐 제시카? 뭐, 뭐 이런 게 있기는 했는데 뭐 내가 제시카 같이 안 생겼잖아. 그래갖고 그거 뭐 딱히 쓰기도 그렇고, 그리고 제 이름이 굉장히 심혈을 기울여서 이제 우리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이름이에요. 박일우의 일은 제, 제 글자고, 어, 우는 제 세대 글자. 저는 이제 반남박씨 이십칠 대 손 비우자 돌림 쓰고 있고요. 그래갖고 이제 저의 generation word라고 우를 이제 소개를 하고, 그리고 박이 이제 family name이라고 family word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사람들이 되게 우와 이렇게 해줘요. <laughs> 그리고 처음에만 뭐 이렇게 발음하는 거 한 번도 안 들어본 거니까, 한 번도 안 들어본 거니까 당연히 어색하죠. 그런데 이제 또 발음 해달라고 하면은 발음 알려주고, 저는 그런데 <laughs> 우리 내 이름이 한국에서는 이제 박일우 하면은 이렇게 연음 법칙 해가지고 박일우 이렇게 되게 부드럽게 나가잖아요. 갖고 이루 이제 한국에서도 이제 이루야 막 이렇게 불렀는데, 그래서 저는 어 굉장히 영어권에서 잘 통하는 이름인 줄 알았어. <laughs> 그런데 이제 제 여권상 이름이 I L W O O 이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일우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걸 굉장히 또 힘들어하는 <laughs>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이루 이거는 또 다른 발음이 돼가지고 어 제가 그렇게 얘기를 하면은 못 알아듣고, 이제 I L W O O는 똑바로 그러니까 일우 이렇게 사람들이 발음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이름을 내 이름 박일우를 그대로 쓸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냥 저도 이제 백패커로 이제 배낭여행을 와가지고 농장에서 일을 하는데, 이름을 이게 영어이름을 짓고 싶어도 내 이름이 너무 갖고 있는 뜻이 어 되게 심오하고 <laughs> 좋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할아버지가 이제 제가 뭐 사, 사주를 딱히 믿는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런 거 되게 따지시는 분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제 이름이 이제 제 이름이 남자 이름이잖아요. 이유가 이제 우리 아빠가 어, 큰아들이에요. 그래서 장남의 그 장손, 이제 손, 장남의 큰 아들을 기대를 하고 이름을 만드셨는데, 어, 제가 딸이 나와버린 거지, 어, 기대하지 않았던 손녀딸이 나와버려서 그냥, 어, 만들어놨던 이름 그냥 쓰셨어요. 근데 제가 생각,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거 장손을 위한 이름이란 말이야. 어, 굉장한 이제 심혈을 기울여서 이제 모든 대운이 들어가서 이제 만들어진 이름이 같고, 근데 저희 이제 <laughs> 우리 아빠가 이 이름을 처음 남자 이름이라고 부르기를 조금 꺼려 했어요. 그래서 저 제가 어렸을 때는 어, 이름이 성혜라고, 집에서는 이제 성혜라고, 그리고 저를 이루라고 불러줬던 사람들은 딱 둘, 우리 작은 엄마랑 우리 할아버지 두 분만 저를 성혜, 어, 이루라고 꼭 부르셨고, 그 다, 다른 분들은 다 이제 성혜라고. 그래서 저는 이제 유치원도, 유치원도 딱히 호적 이름 안 쓰는 경우 있잖아요. 그냥 알게, 그냥 아름아름 해서 가니까. 그래갖고 유치원까지도 성혜라고 부르다가 이제 학교 들어가면서 박일우란 이름을 이제 쓰기 시작했어요. 학교에서만 또. 어, 어쨌거나 저, 저는 이제 일단, 일단 이름이 한글 이름이 두 개야. <laughs> 저를 지칭하는 한글 이름이 워낙에 두 개고, 어, 그래서 이제 호주에 완, 배낭여행을 왔는데, 이제 농장 사람들한테 이제 나한테 잘 맞는 이름 좀 골라달라고. 근데 우리나라는 사주, 막 생년월일, 막 이런 거 다 따져가지고 막 돌림자, 막 획수 이런 거 다 따져가지고 이름을 짓잖아요. 근데 여기는 너, 너 딸 이름에 클로이야? 막 이렇게 물어보면은 어? 어, 텔레비에서 그때, 그때 그 시절에 어, 클로이라는 이름이 있었는데 걔가 굉장히 이뻤어. 그래서 졌어. 뭐 이런 식인 거예요. 뭐 드라마에서 나온 이름이 이뻐서 졌다. 어, 이 딱히 내 이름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정, 그런 무게감이 안 들었어요. 그래서 하여튼 그러고서는 한 두 달을 그렇게 농장에서 지냈나 봐. 그런데 저는 계속 이제 사람들한테 나 영어이름 찾고 있다고 이러고 있었는데 한 두 달쯤이 지나니까는 사람들이 야, 그냥 너 지금 이룬 거 다 알고 어, 더 헷갈리니까 그만 좀 찾아. 그냥 너 이루 해라. 이러는 거예요. 근데 저는 하여튼 어, 그렇게 워킹홀리데이 이 년 지나고 나중에 이제 학교 약대 들어가서도 사람들한테 나 영어이름 어, 찾고 있다고 계속 이제 광고를 했어요. 근데 그게 좀 시간이 또 너무 오래 걸렸던 거야. <laughs> 그래서 한 또 이, 삼 개월 지나니까 어, 그냥 이루 하자고. 너 그냥 이루로 살아라. <laughs> 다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이루로 살았어. 그리고서는 이제 제가 인턴을 하게 됐죠. 근데 인턴을 하는데 남들은 다 이루라고 불러줬는데 여기 인턴에, 인턴 하는 곳에서 이, 어, 도우미가 저, 저보고 아, 이루 발음 어려우니까 그냥 우라고 부르겠대요. 그래서 저는 그냥 응 그래 이랬, 이랬어요. 근데 어, 나중에 그 도우미가 저를 이제 직장 내 왕따를 시키고 하여튼 굉장히 좀 심각한 상황으로 이제 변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처음부터 그 사람은 나한테 이제 존중이라는 그 나, 나를 존중한다는 마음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내 이름이 이제 일우인데 이거를 굳이 지 맘대로 바꿔서 우라고 부르겠다고 한 거야. 남들 다 이루라고 부르는데. 그래가지고 그 다음부터 아, 내 이름을 그대로 있는 그대로 불러주는 거는 이제 존중의 의미가 담길 수 있구나. 어, 그런 생각이 이렇게 들었어요. 어, 그 다음 약국부터 어, 절대로 제 이름 자기 맘 이제 자, 지들 멋대로 바꿔서 부르는 거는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어, 가끔 이제 그 다음 약국에서도 뭐 저를 막, 어, 우이라고 부르는 이제 사람들이 있었는데, 어, 곡 이제 가가 그냥 정, 딱 대놓고 제 이름 일우니까 일우라고 불러주세요. 이렇게 고쳐줘가지고 다 이루라고 이제 부르고, 그리고 조금 발음하기가 어렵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나중에 그것도 이제 남들 다 발음 잘하는데 혼자서 막 발음하기 어려워 어려워 이러면은 그것도 은근 짜증나더라고. 야, 아우, 진짜 무슨 병신이야? 막 이래갖고 어, 한 번은 어떤 이제 손님이 저한테 어, 발음하기 어렵다. 영어이름 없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하고 내가 내가 영어 이름이 왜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아, 뭐 하고 내가 너는 어, 뭐 자기가 발음하기가 힘드니까 내가 영어 이름이 있어야 된다는 뭐 이런 식이야. 그래갖고 내가 어, 네 이름도 발음하기 힘들어. 너, 어, 너 한국 이름 없어? 뭐 이렇게 <laughs> 물어보고, 어, 그리고 남들 다 발음하는데 내 이름 발음하기 어려우면은 혀에 문제가 있으니까, 어, 의사한테 가서 상담 받아보시라고 뭐 이랬더니 또 어, 자기 혀에는 문제가 많이 없다. 막 이러면서 또 은근 화를 내. 그래갖고 내가 어, 문제 없으면 따라해보라고. 일, 우, 일, 우. 그랬더니 또 따라 하더라고. 그래갖고 어, 아, 그렇군요. 하면서 지금 발음하셨죠? 그러면 잘하시네요. 그래서 제가 계속 그렇게 불러주세요. 뭐 이렇게 해서 끝낸 경우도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제가 제, 저는 제 이름을 갖고 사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이, 어, 이제 다른 아시안들이 영어 이름을 쓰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여기 사, 여기 이제 호주 현지인들이 물어봐요. 어, 진짜 이름이 뭐냐고. 어, 진짜 이름이 뭐냐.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도 지금 이 사람이 영어 이름을 자기한테 알려주는 거는 어, 가짜 이름이라는 생각인 거야. 그래갖고 어, 제가 또 좀 심각하게 <laughs> 생각을 해보니까 어, 이름이 가짜인데 뭐가 진정성 있게 이 사람들한테 들릴까 뭐 싶기도 하고, 저는 이제 음, 되게 좋더라고. 그냥 제 이름을 갖고 살았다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됐었고, 그리고 저한테 이제 지금 이 같이 있는 사람들은 어, 저한테 이제 익숙하다 보니까 어, 이제 한국인 간호사가 여기 왔었는데 어, 한국인 간호사 영어 이름에 뭐 쉘, 쉘린가 뭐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어, 그러지 말라고. 너 진짜 이름을 말해달라. 우리가 발음할 수 있다. 뭐 이래가지고 그분이 이제 이름이 설해인데 그분도 이제 다들 사람들이 설해, 설해 막 이러면서 잘 불러주고 있어요. 지금 그 간호사분 이 동네 떠났는데도 어, 저한테 가끔 가다가 다 그, 그분, 그 간호사 아는 사람들이 저한테 와서 너 아직도 그 썰해랑 연락하냐고 <laughs> 뭐 그렇게 얘기하고, 그래서 뭐 저의 결론은 음, 영어 이름은 차라리 저는, 저는 영어 이름이 없는 거가 난 것 같아요. 일단 저의 주체성, 그리고 제가 이제 음, 그냥 뭔가 좀 특이하고 어, 나만의 이제 유니크함이 있는 것 같고 남들하고 같지 않은 거, 음, 좀 그런 거 좋고, 그리고 저 제 이름 이제 제대로 소개할 때 막 일은 my word 뭐 이러고 뭐 우는 generation word, 그리고 Park is uh, uh, my family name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굉장히 어, 뭔가 뽀대 있어 보이고 어, 그거 얘기하면서 저는 반남박씨 어, 남일공파 이십칠 대 손입니다. 막 이걸 이렇게 이야기하면 뭔가 있어 보여요. <laughs> 음, 어쨌거나 뭐 그런데 뭐 영어 이름은 자기 뭐 선택이니까 뭐, 뭐 그냥 뭐 알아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한테 굳이 이제 제 의견을 물어보시는 분들은 음, 영어 이름 차라리 없고 그냥 어, 본인 이름으로 확실하게 이제 발음 제대로 알려주고 이러면 다 따라해, 다 할 수 있어. 어, 뭐 저랑 성향이 조금 비슷하신 분들, 뭐 주체성 있는 한국인이 되고 싶으신 분들은 어, 이제 본인 이름 꿋꿋이 지켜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뭐 저도 뭐 제가 뭐 이세가 있다 뭐 이러면은 어, 저는 한국 이름, 한국식 발음되는 이름을 당연히 줄 것 같아요. 음, 그게 그냥 내 정신 건강에도 <laughs> 좋은 것 같아. 어, 워낙에 좀 다르게 생겼고, 어, 어, 악센, 뭐 영어 발음하는데도 악센트도 있고, 어, 뭐 이름까지 달라. 그냥 다 다른 거지. 하나도 같은 게 없어. <laughs> 차라리 그게 나은 것 같고요. 저는 뭐 저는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예요. 뭐 저랑 생각이 다르신 분들이 당연히 있을 수 있고, 어, 영어 이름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도 당연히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제가 살기에는 내 이름을 지키는 게 좋았다. 여태까지 불이익 같은 거 없었고, 어, 더 좀 뽀대가 나더라. 뭐 이런 얘기였습니다. 어, 혹시 영어 이름이 꼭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을 갖고 계셨던 분들 참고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러면 안녕!